안녕하세요. 이영민 행정사입니다. 오늘은 그동안 말씀드렸던 업무 관련 이야기가 아니라 행정사로서 좀 편안하게 행정사로서 개업할 때 좀 참고하면 좋을 법한 내용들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 저도 행정사 자격을 취득하고 행정사로서 개업하기 전에 막연한 생각도 들고 막막하기도 했었던 것 같은데요. 그럴 때 먼저 개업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던 선배 행정사님들을 뵙게 되면 간접적으로나마 마음의 위안이 되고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행정사 사무소를 운영하면서 겪게 된 그런 부분들, 간단하게나마 예비 행정사님들, 그리고 앞으로 개업을 목표로 하고 있는 또는 곧 개업하실 행정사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오늘 좀 편안하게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먼저 글쎄요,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금전적인 부분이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고, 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개업할 때 자본금을 어느 정도로 가지고 개업을 하여야 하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궁금한 부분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행정사님들이 어떠한 형태로 개업을 할 건지 또는 어떤 퍼포먼스를 띌 건지에 따라서 개업 자본금은 천차만별이겠습니다만, 그냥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개업을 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일단은 사무소를 얻으실 경우 사무소 규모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최소한 보증금은 갖고 계셔야겠죠. 보증금은 어차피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돌려받을 금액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나가게 될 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일단은 제가 드리는 말씀은 본인이 물론 자신이 있을 수도 있고 자신감이 넘칠 수도 있고 자신감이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, 제 견해로는 적어도 수익이 실제 잘 나지 않을 때 6개월 정도, 그러니까 약 반년 정도는 버틸 수 있는 그런 자본금을 가지고 시작하시라, 그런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, 예컨대 내가 한 달에 지출하게 되는 금액이 고정적으로 한 달에 한 250만 원 정도 지출을 하게 된다면 1,500만 원 자본금을 가지고 개업을 하시라는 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이유는 처음에 개업을 하시게 되면 보통은 주변에서 축하를 해주기도 하고 이따금 격려금을 주시기도 하고, 지인들이 굳이 안 맡겨도 될 일을 막 맡기기도 하는 등, 소위 말해서 개업빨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오픈빨을 얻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첫 달은 비교적 약간은 여유가 있을 수도 있고 설레임에 금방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, 이게 당장 한 달 정도만 지나도 결국 실질적으로 내가 고객을 확보하지 않으면 점차적으로 수익이 줄어들게 됩니다.
따라서 개업을 하고 나서 1개월 첫 달은 개업발 또는 오픈발로 어느 정도 수익이 창출될 수 있지만 그 이후의 기간 약 5개월, 6개월, 반년 정도는 수익이 생각했던 것보다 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기간에 만약에 자본금이 없게 되면 내가 원래 계획했던 방향성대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끌려다니거나 또는 하면은 좀 바람직하지 않은 형태의 업무 등을 하게 된다든지 위험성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적어도 약 반년 정도, 여유가 된다면 한 1년 정도의 자본금을 가지고 개업을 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라는 생각은 듭니다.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은 자본금을 가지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무슨 말이냐 하면 자본금이 너무 많게 되면 열정을 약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넉넉하고 여유가 있다 보니까 물론 심적 여유는 있겠지만 뭔가 더 열정적으로 임하는 게 부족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리해보면 적정 자본금은 내 생활비까지 포함해서 6개월 정도 수익이 거의 없어도 운영할 수 있는 형태의 자본금을 가지고 시작하시라. 그러면 조금 더 여유는 있되 더 열정적으로 사업을 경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제가 실제로 겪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어드바이스라든가 조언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. 저 또한 만약에 수익이 없다고 하더라도 약 6개월 정도를 버틸 수 있는 그런 자본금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요. 마찬가지로 다행히도 첫 달에는 주변에서 격려도 해주시고 어느 정도 한 달은 기분 좋게 보냈다가 두 번째 달, 세 번째 달에는 수익이 많지 않더라고요. 결국 주변 지인을 통해서 수임을 하는 거는 이제 상당히 적어지게 되고 실질적으로 내가 알지 못했던 루트 등을 통해서 수임을 해야 될 텐데 그런 부분이 아직 어색하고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2개월 차, 3개월 차 때 수익이 좀 상당히 적다가 딱 긴장감 가지고 3개월, 그러니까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사업을 경영한 결과 3개월이 지난 시점부터는 이제 플러스 수익이 생기게 되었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저 같은 경우는 3개월의 자본금을 가지고 시작했으면 이제 자리를 잡게 되는 그런 케이스였지만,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케이스가 다르니까 적어도 가능하면 한 6개월 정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자본금을 가지고 시작하시라 라는 좋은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조금 물론 업무 관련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게 주된 목표고 그렇게 할 방향성이지만, 그래도 중간중간 행정사 개업을 희망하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도록 개업과 관련된 사무실 운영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예정이고요. 오늘은 개업의 첫 스타트점이라고 할 수 있는 자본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고, 다음 시간에는 개업 장소라든지 업무의 형태라든지 여러 가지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행정사님들께 간접적으로든 직접적으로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본 영상, 그리고 앞으로의 영상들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